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새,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파이더맨 카시트예요. 어, 이거는 제가 일곱, 어릴 때 일곱 살 때부터 사용했어요. 엄마가 저 스파이더맨 좋아하는 거 알고 카시트로 사주셨어요. 그리고 동생 것도 사줬고요. 그래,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사용해봤는데 어, 폭신폭신하고 음료수 칸이 두 개나 있고 안, 안전벨트도 있어요. 그래서 다칠 위험이 없어요. 그리고 이거 사주시, 많이 관심 가져주고 많이 사, 어, 구, 어, 구매하시는 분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